롤라 훈련 잠깐 동안 하겠습니다. 롤라 훈련, 평롤라 훈련 깜빡하게 하고 오늘 마쳐야겠다. 오늘은 건양대학교가 토요일이라 일찍 쉬어갖고 사이클로 평롤라 하려는 이 훈련 목적은 사이클을 탐에 있어서 조향 능력이거든요. 반드시 가는 능력. 그래야 그룹 라이딩을 할 때 뒤에 사람이 나를 따라올 때 내가 반드시 가니까 안정되게 가니까 믿고 따라오는 거예요. 가면은 뭐 흔들흔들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 지금은 평속 34, 이따가 한 50까지 올라갈 거예요. 조금만 하면 땀나. 이렇게 훈련하면 지루하니까 노래를 하면서 하면 좋아요. 내가 자작곡 한 거 제주 울트라200km 그거 뛰는 사람들 성공하라고 작년 이맘때구나 했는데 4월 6일날인가? 불러볼게요. 불어오는 바람 친구 삼아 울트라 배낭 둘러매고 가자 제주 둘레길 200km 한라산에 한기어보자. 차에도 어머니 생각에 35 사성스런 남편 생각에 복받치는 뜨거운 눈물 흐르니 그래 아직은 쌩쌩하다오. 이글대는 태양 친구 달래가며 천근만근 등보찜에 세월의 무게 아무 말 없는 당신 미안해요 고마워요 잘해줄게요. 내 아내 사랑해요. 내 남편 존경해요. 아프지 마세요. 우리 함께 같이 가요. 밤예술에 비에 젖은 초코파이 그 맛을 아시나요?
안 먹었던 얘기 하덜 말어. 밤벌레의 속삭이는 울음소리 들으며 은하수 카페 가보았나요? 가거라 쉬지 말고 가거라 졸지 말고 졸면 죽는다. 질긴 놈이 이긴다. 독한 놈이 이긴다. 이제는 다 왔다. 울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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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km. 그러나 그들은 완주 못했대요. 올해 또 안 돼요. 힘들어. 얼마만큼에서는. 그리고 또 하나 할게요. 이제 목련꽃도 만개해서 땅에 떨어지고 바람에 흩날린 것도 있는데 제목은 새하얀 목련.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내가 자작곡한 거거든요. 하나, 둘, 셋. 생각만 하여도 기분 좋은 사람 만나서 보고 있음 즐거운 사람 우연한 만남에 나는 참 좋아. 내 맘속에 간직한 새하얀 목련, 새하얀 목련. 40 올라갑니다. 42, 43, 50 올려야 돼. 44, 46, 47, 아이 올리기 18, 48, 50만 하자. 49.5, 49.9, 안 올라가, 씨. 아, 50, 53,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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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하이! 53.3까지. 아유. 올라오려면 1시간씩 2시간씩 하는 게 아니고 쌈박하게 15분에서 20분. 그게 딱 좋아요. 그냥 쉬었다가 그냥.
어휴. 이 세상에 thank you 없으면 무슨 재미로. 해가 떠도 thank you, 달이 떠도 thank you, thank you가 최고야. 아니야, 아니야. Thank you가 최고야. 그럼 thank you가 정말은 아니야, 아니야. 돌직구가 최고야. 이러면서 개밥 들고 나는 농장으로 갑니다. 훈련 끝! 충성! 창성! 혼자서도 잘 놀아. 도윤새는 혼자서도 잘 놀아. 충성! 땀 보입니까? 도윤새가 똥개 됐다. 아이고, 오늘은 막걸리 한잔하고 심하게 하겠다. 아, 수고했습니다. 내일 봅시다.